영탁은 임 집을 갑자기 방문하자 집안에 눈물바다가 되었다. 영탁은 이미자 선배의 딸 사진을 보면서 세 번뿐이었던 어머니와 딸의 만남회 공개 슬픈 사연 고백. 어제 영탁은 일찍 퇴근한 뒤 이미자 선배의 집을 방문하기 위해 들렀습니다. 영탁은 최근 이미자 선배의 몸에 좋지 않다는 소식을 듣고 매니저와 함께 이미자 선배 집을 방문했습니다. 영탁 이미자 선배에게 줄 과일 바구니와 영양가 있는 먹거리를 많이 가져왔습니다. 이미자 선배의 집에 들어서자마자 영탁은 집 한 가운데 걸려있는 큰 그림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해당 사진은 이미자 선배님이 딸과 함께 찍은 사진입니다. 그러나 사진은 오래전에 찍은 사진이라 더 이상 선명하지 않습니다. 이미자 선배는 딸을 오랫동안 보지 못했다고 털어놨습니다. 이미자 선배의 딸은 현재 일본에 거주하고 있으며 두 사람은 만난 횟수가 3회에 불과합니다. 영탁은 이미자 선배와 딸의 관계에 대해 크게 놀랍니다. 이미자 선배는 남편의 학대로 딸을 두고 왔습니다. 그러자 이미자 선배님의 남편도 딸에게 큰 빚을 지고 떠났습니다. 영탁은 이미자 선배의 가족 상황에 대해 안타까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미자 선배님은 딸을 다시 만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미자 선배의 건강이 좋지 않아 예전처럼 자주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이미자 선배는 영탁을 아들처럼 생각하고 문제가 있을 때마다 이미자 선배는 영탁에 계속 마음을 털어놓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영탁은 자신이 소년이기 때문에 이미자 선배님의 마음을 달 만큼 이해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이미자 선배의 딸은 일본에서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지만 아직 어머니를 만나러 돌아올 계획은 넓습니다. 영탁은 앞으로 이미자 선배님 겉딸로 재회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미자 선배와 딸의 삶은 안정적이고 다시 만날 생각은 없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1차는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 또 만나요.